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울이 쓴 기쁨의 편지 빌립보서를 묵상하는 토요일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는 야고보서를 함께 읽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베드로전서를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는 5장으로 된 사도 베드로의 편지입니다. 베드로전서를 읽으면서 베드로가 자주 반복해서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고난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예수님의 케노시스, 자기 비움에 대해 이어 숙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빌립보서 2장 6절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 말씀을 풀어 말씀드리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신성, 영광, 능력, 거룩 등 하나님의 모든 신적인 속성을 지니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스스로 그 하나님의 신적인 속성의 자리에서 내려오셨다는 말씀이지요. 우리는 이 장면에서 예수님의 케노시스와 대조를 이루는 인간의 케노시스에 대한 성경의 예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3장입니다. 뱀이 하와를 유혹하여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게 하는 장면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창세기 3장 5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 중 오직 아담만을 하나님의 형상을 닮도록 창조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담이 하나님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파르, 즉 흙먼지로 창조하신 피조물입니다. 따라서 아담은 하나님이 될 수도 없고 흉내낼 수도 없으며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사탄의 유혹에 빠져 아담은 자신의 자리에서 내려와 하나님의 자리로 올라서려 하였습니다. 이것이 아담이 행한 자기 비움의 케노시스였습니다. 그 자기 비움은 인간됨을 비우는 것이었습니다. 피조물의 자리를 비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피조물이 창조주처럼 되려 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아담은 피조물의 자리를 비우고 창조주가 되려는 인간 비움의 케노시스를 시도하였던 것입니다. 반면 오늘 빌립보서 2장 6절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리에서 인생의 자리로 내려오심에 케노시스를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되려 하였던 인간과 완벽하게 대조를 이루는 장면이지요. 아담의 후손들인 모든 인생의 불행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역행하는 자기만을 위한 케노시스에서 시작됩니다. 스스로 하나님 행세를 하려는 인생들의 종착점은 에덴 동산으로부터 추방당해 하나님과 단절된 아담과도 같습니다. 그러니 불행뿐입니다. 행복하지 않습니다. 2장 6절 말씀 중 취할 것으로 번역된 헬라어 표현은 붙잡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뭔가 붙잡을 때 손을 사용합니다. 물건을 잡을 때도 손을 사용합니다. 커피를 마시기 위해 손가락으로 컵을 붙잡습니다. 자동차 핸들도 손으로 잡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살아오면서 손으로 붙잡았던 것들은 수를 헤아릴 수 없이 많지요. 아프리카 원주민들이 원숭이를 잡을 때 땅속에 입이 좁은 호리병을 묻습니다. 그리고 호리병 안에 원숭이들이 좋아하는 먹을거리를 넣어 놓습니다. 멀리서 원숭이들은 사람들이 호리병을 땅에 묻고 그 안에 먹이를 넣어 놓는 것을 지켜봅니다. 사람들이 가고 나면 원숭이들이 다가와서 호리병에 손을 넣습니다. 먹이를 손으로 움켜잡습니다. 손으로 움켜잡은 먹이를 먹으려고 호리병에서 빼려 하지만 먹이를 잡고 있기 때문에 뺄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잡으러 오는데도 소리만 빽빽 지를 뿐 손에 쥔 먹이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잡혀서 죽습니다. 사실 저는 이 예화를 믿지 않았습니다. 설마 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동영상을 검색하였더니 정말 원숭이가 호리병에서 손을 빼지 않고 소리만 지르다가 잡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취할 것으로의 원의미인 붙잡다의 인생으로 우리는 그동안 수없이 붙잡고 또 붙잡고 또 붙잡고를 반복하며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붙잡았던 것들이 과연 꼭 붙잡아야 했던 것이었습니까? 잘못 붙잡아서 후회한 적은 없습니까?
예수님의 자기 비움의 케노시스는 붙잡은 것을 내려놓으시는 케노시스였습니다. 하나님과 동등됨의 자리를 붙잡지 아니하시고 그 자리에서 내려오시는 케노시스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인생의 호리병에 무엇을 넣고 있습니까? 호리병 속에 손에 무엇을 움켜잡고 있습니까? 혹 손에 쥐었던 것을 내려놓아야 하는 케노시스는 무엇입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케노시스를 닮아서 우리 인생의 호리병에 무엇을 넣어야 할지, 무엇을 붙잡아야 할지, 무엇을 내려놓아야 할지를 묵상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따라 닮아가는 삶 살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어서 개인 기도로 들어가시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